안녕하세요. 양스텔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벌써 이천이십이 년 새해도 한 달 가까이 지났는데 여러분들 연초에 세운 계획과 새해 다짐 잘 지키고 계시나요? 잘 안 지켜지셨다면 다가오는 설 연휴부터 다시 새롭게 시작하면 되겠죠? 오늘은 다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준비하면 좋은 올해 처음으로 신설되는 국가자격증을 소개해드리고, 올해 신설되는 국가자격증은 준비기간이 부족할 수도 있으니까 일 년 정도의 준비기간을 확보할 수 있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신설되는 국가자격증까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새로 생기는 자격증들은 대체로 미래의 유망한 종목들을 정부에서 엄선해서 선정하는데요. 하지만 일 회 시험은 기출문제가 없어서 공부하는데 어려울 수도 있고, 첫 시험에서는 여러 가지 논란이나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종종 발생합니다. 그래도 첫 해 시험이 상대적으로 쉽게 출제되는 경향이 있고, 자격증 취득 조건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까다로워지는 경우가 많아서 초기에 국가자격증을 취득하면 유리한 점이 많습니다. 어떤 자격증들이 새로 생기는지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올해에는 세 가지, 이십삼 년에는 네 가지의 국가기술 자격증이 처음 생기는데요. 첫 번째는 연구실 안전관리사입니다. 연구실 안전관리사는 대학이나 연구기관 등의 안전사고 발생 등 연구실 안전에 대한 사회적 관심이 증가함에 따라 위험 유해 요인에 대한 전문적 관리 능력의 필요성에 의해 생기게 됐는데요. 하는 일은 대학이나 연구기관 등에서 유해인자 취급관리, 기술적 지도 및 조언, 안전점검 및 관리, 환경개선 지도, 사고 예방 및 대응, 사후관리 지도 등 연구실 안전 관련 전문가로 활동하게 됩니다. 올해 칠월에 첫 시험이 예정되어 있고요. 최근 응시 자격이 정해졌고 총 열한 가지로 구분됩니다. 안전 관련 학과를 졸업하지 않았거나 안전관리 분야 자격증이 전혀 없다면 안전 업무 경력이 오 년 있어야 하고, 안전과는 무관하지만 이공계 학과 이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안전 업무 경력 삼 년 이상, 이공계 학과 삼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안전 업무 경력 이 년 이상, 이공계 학과 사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안전 업무 경력 일 년 이상이면 응시 자격이 되고요. 이공계학과 석사학위가 있으면 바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안전과 관련된 학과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거나 졸업 예정이라면 바로 응시가 가능하고, 안전 관련 학과 삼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경력 일 년, 이 년제 대학 졸업 시에는 경력 이 년이 필요합니다. 학력과 무관하게 관련 자격증이 있다면 기능사는 경력 삼 년, 산업기사는 경력 일 년이 필요하고 기사 이상 자격증이 있으면 바로 응시가 가능합니다. 시험 과목은 일 차 객관식, 이 차 주관식으로 다음과 같고요. 앞으로 대학이나 연구기관 등에서 전문가로서 사고를 예방하고 관리자 위치에서 일할 수 있는 전망이 밝은 자격증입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는 제빵, 제과산업기사입니다. 두 가지 자격증 모두 기존의 기능사 자격증 취득자는 상당히 많아서 변별력이 있는 자격증을 필요로 하고, 재직자 경력 개발 경로 마련, 재학생들의 동기부여를 위해서 더 높은 등급의 자격을 산업계에서 요구하고 있어서 올해 하반기부터 새로 만들어지는데요. 응시 자격은 기능사 취득 후 실무 경력 일 년 이상, 기능 경기대회 입상, 관련 학과 사 년제 이 년 이상 수료자, 관련 학과 전문대 졸업 또는 예정자, 실무 경력 이 년 이상, 동일 유사 분야 산업기사 소지자입니다. 다음으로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되는 국가기술 자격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간정보융합기능사와 공간정보융합산업기사입니다. 완전히 처음 들어보는 이름일 텐데요. 자율주행 등에 활용되는 공간정보융합 서비스 및 콘텐츠 개발, 공간정보 데이터를 수집 가공 분석하는 일을 합니다. 공간정보란 지상, 지하, 수상, 수중 등 공간상에 존재하는 자연적이거나 인공적인 대상에 대한 위치정보와 이와 관련된 공간적인 정보를 뜻하고요. 이러한 공간정보하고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해서 자율주행이나 드론, 증강현실 등 미래 유망한 신사업들하고 서로 연결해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일을 합니다. 기존의 관련 자격증으로 정보처리 기능사부터 지도제작 기능사, 지형공간 정보 관련 자격증, 측량 관련 자격증 등이 있겠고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시행될 예정이고 아직 관련 정보가 거의 없는 상태라서 응시 자격 등 세부적인 기준은 현재 준비 중이지만 미리 관심을 가지신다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블루오션에서 새로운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러닝 운영관리사 자격증이 신설되는데요. 정부에서 언제부터 준비한 자격증인지 모르겠지만 마침 코로나로 인해 비대면 원격 교육이 굉장히 활발해졌죠. 이 때문에 원격 교육 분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서 이러닝 운영관리사를 국가기술 종목에 추가했는데요. 초중고 학생들의 온라인 강의를 비롯해서 학점은행제나 평생학습 계좌제와 능력은행제 같이 성인 이후의 온라인 학습 제도들이 최근 많이 생기면서 이러한 원격 교육 과정을 관리하는 전문 자격증이 필요해졌습니다. 온라인 강의 콘텐츠 개발과 운영, 효과적인 원격교육 학습을 위한 기술 활용 등의 전문 지식을 갖춘 인력을 양성하는 건데요. 이러닝에 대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정부에서 인증해주는 시험을 통해 국가 자격증을 갖는다면 최근 셀 수 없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온라인 교육 콘텐츠나 관련 기업들에서 서로 모셔가는 직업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로나가 안정이 되더라도 이제 시대의 흐름상 대면 학습보다 이러닝의 증가세는 계속될 것 같은데요. 더해서 인생 이모작 준비를 위한 직장인들의 자격증 취득이나 직장 내에서의 법정 교육이나 직무교육 등도 이제는 각자 집에서 이러닝으로 진행되는 추세라서 이러닝 콘텐츠 관련 회사 외에도 진로가 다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한복기능장이 이십삼 년에 신설되는데요. 기존에는 한복기능사와 한복산업기사가 있었는데 이십삼 년에 한복산업기사는 폐지되고 한복기능사와 기능장 두 가지 자격증으로 가는데요. 내년에 신설된다고 해서 바로 취득이 가능한 것은 아니고요. 한복기능사 자격증으로 시작해서 경력을 쌓으시거나 기존에 한복 관련 업종에 계신 분들이나 관련 전공자분들에게 해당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신설되는 국가기술 자격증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관련 일에 종사하거나 전공자가 아니라면 공간정보융합기능사하고 이러닝 운영관리사가 도전해보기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자격증들은 기존에 관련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나 관련된 공부를 하신 분들이 새로 생기는 자격증이니만큼 응시자가 많지 않을 때 미리 준비하시면 첫 번째 자격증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우리 또 만나요. 오늘도 행복하세요.